뭐야, 잠깐만, 나확게 하게. 너거기서팝 내가 팝핀다. 팝 하나 팝핀다. 팝핀다. 팝 나이스 핀다 팝핀다. 팝핀다. 팝핀 Oh. I'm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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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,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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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e, let so nice. well, well, You, school. School. Hey, oh, you me hey, so don't even try. Well, 진짜 정차다 경찰서가... <목소리> 저기 저기 아픈 거 같아. 거 음, 그래도 되고, 조금 더, 조금 더 가서 이번 가고 번 이건 바르게 그럼 오케이 거쪽힘 빼놓자. 그거 인사드리어그상버리깨치이먹어봐 이거 다 아 먹어 그냥 생겨 내가 정리하겠다니까 내가 예전 같이 지금 걸쳐 이거? 네, 나이스. 그럼 1번 하나 한거 가는 거 있거든. 들어봐 나 이거 해운로 각도 돌려줄게. 나이스. 나는여 근데 얘네 넓어 네. 어디 기절? 스마트핀? 당갈게 정문 말아줘. 어디야? 거기 거기. 거기 거기. 돌에 들어오잖아. 나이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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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이쪽으로 머 음, 응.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 나이스. <목소리> <괜찮아, 괜찮아. 목소리> 어이구 순이 어, 뭐냐고 저거 혼자 거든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살짝 돌아서 가볼게 어 거기 얘네 같은 팀이야 이거야 이거. 아, 예. 탤레타. 같이. 이거 나3만에서살이 오사리 와줘. 가고 있어. 가고 있어. 야 3층. 야대반단한 마리. 슉. 2층 3층. 2층 3층. 계단. 확인. 그 계단에 있어. 계단. 3층 올라가는 나이스. 더같아똑게 어, 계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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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이야. 그 3층. 나이스. 그 나이스. 그, 그, 나이스.